업그레이드를 좀 하셨나요? 케이스는 좀 구형인데 안에가 라이젠이네요?
예, 안에 그 네네네.
에이엠디?
산지는 얼마 안 됐어요.
좀 바꿨죠?
예, 예.
부품들을 좀. 화면이 아예 안 뜨네요 지금.
아, 여기도 안 떠요?
네.
<clears throat> 네. 안 켜지더라고.
블루스크린 뜨는 거 말고는 다른 증상은 없어요, 학생?
아, 그 소리도 끊기면서 화면도 같이 끊겨요.
아, 소리가 약간 그 기계음 같은 거 나는 거 있잖아요.
소리가 끊겨?
막, 잉, 응응응 되는 뭐 그런 기계음 소리가 약간 나는 것 같더라고, 보면.
그리고 화, 예.
갑자기요? 잘 되다가?
그리고 뭐 화면이 그냥 끊겨요.
화면이 끊겨?
예.
멈추는 거야?
그냥 끊기는 거예요.
그 랙 걸린다고 그래야 되나?
아, 예.
이렇게 뚝뚝뚝뚝 끊긴다고? 어, 먼지가 많다. 강아지 키우니?
<laughs> 이게 안 귀여워요.
아니에요? 아, 그래요? 그 동물 털 같은. 예, 천육십 삼 기가. <laughs> 네, 먼지가 애완동물 키우는 것 같아. 청소는 좀 이따 다시 뭐 하든가 하고요. 일단은 증상이. 조립은 직접 하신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조립해서 산 거예요.
어, 업장에서 하신 거예요?
예.
근데 메인보드 볼트 나사도 자, 안 좋으셨네. 새 제품 구입하신 거죠? 아닌가요?
그냥 뭐 이것저것 뭐 해서 그냥 어떻게 구입한 것 같은데? 그거 누가, 예, 해줘가지고.
아, 그래요?
어.
왜냐면, 왜냐면 부품이 고장이면 에이에스를 받아야 되니까.
네.
그래서 말씀을 드린 거죠.
음.
오래 써서 그런 거 아닐까?
언제 샀지?
어?
십이월에 샀나?
어, 이천십,
언제 십이월이요? 작년이요?
예, 얼마 안 됐어요. 어.
올라오네요. 제조사가 어디 거냐? 블루스크린?
어, 진짜.
어, 그러니까 이러니까 내가 그래서 맡겨놓고 봐야 된다고 얘기한 게 이거예요. 요거는요,
예.
십이월 달에 구입했으면 지금 유월이니까 육 개월밖에 안 된 거잖아요.
예.
육 개월밖에 안 됐어. 이거는 구입처, 새 제품으로 구매하셨다면 구입처에서 처리하시는 게 나을 수 있어요.
네.
지금 화면이 안 뜨는 거는 그래픽카드 때문에 그런 게 맞는데, 아까 학생이 사용하다가 블루스크린 뜨고 이런다는 거는 좀 테스트 해봐야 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뭔가 다른 쪽에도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음.
근데 이게 중요한 거는 보증기간이 내라면 구입처에서 에이에스 받으시는 게 맞...
중고 산 건데, 중고?
아, 중고예요?
네.
거기선 보증 몇 개월 뭐 이런 건 없었어요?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은데.
이 해당 그래픽카드는 아무리 봐도 유통사가 없어요. 표시된 게. 지금 지티엑스 천육십 삼 기가라는 바코드만 있고 아마 십팔 년도 모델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생긴 디자인의 회사를 찾았어요. 보면 똑같이 생겼죠? 이게 중국 회사하고 맥선? 맥슨이라는 중국 회사의 제품입니다. 이게 아마 직구로 들어왔거나 뭐 이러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국내에는 없어요. 일단은 저희들 피씨에 한번 장착을 해서 테스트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작동이 되네. 음... 그래픽카드가 다행히 동작은 하네요. 작년 십이월 정도에 중고로 구입을 하신 컴퓨터. 보드는 에이 삼이공 보드네요. 오, 그래도 야, 씨피유가 라이젠 삼천육백에 메모리 십육 기가, 팔 기가 두 개. 어, 삼천육백짜리도 중고 제품들이 있구나. 나온 지 얼마 안 된 제품인데. 야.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 원형을 지금 동그랗게 지금 마우스 포인트를 지금 돌리고 있는데 보이시나요? 뚝뚝 끊기는 거? 탁탁 멈췄다 가죠. 이야, 음. 에스에스디는 킹스펙. 킹스펙이라는 모델도 있구나. 킹스펙 이백오십육 기가 제품이네요. 벤치마크 그래픽상으로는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네요. 에스에스디가.
한번 노래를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볼까요? 아, 에스에스디. 그래도 디스크 성능에서는 깨끗하긴 한데. 이야, 이거 음질 봐라. 야, 끊기네 진짜. 어, 다운됐다. 일단은 보드 나사가 제대로 안 박혀 있어서 이렇게 나사도 채워주고, 기존 그래픽카드 중국산 일공육공 삼 기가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행히 올라오네요. 일단은 처음에 가지고 오셨을 때의 화면 안 뜨는 증상은 그래픽카드 접촉 불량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들고요. 일단 다운되고 블루스크린 뜨고 요거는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요. 블루스크린 뜨는 거 몇 개를 좀 확인을 해봤고요. 지금 A, 에이피씨 index mismatch 요 블루스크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드라이버 충돌, 그래픽카드나 사운드 드라이버 충돌일 가능성이 높고, 뭐 나머지는 보드 관련된 얘들도 마찬가지로 드라이버 관련된 문제로 보이는데 메모리 문제일 수도 있고요. 일단은 메모리부터 테스트를 좀 해보겠습니다. 불특정으로 블루스크린이 자꾸 뜨면 메모리도 검사를 꼭 해봐야 돼요. 메모리 테스트 끝났고요. 어, 한 사이클 지났고 별다른 문제는 없네요. 이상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이오스에 들어와서 보니까 바이오스 버전이 조금 예전 버전이에요. 칠월 십팔일, 여기 아마 일공공삼 아빠 버전 그때쯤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바이오스를 업데이트 좀 하겠습니다. 버전은 아빠 버전 위에 일 점 영 점 영 점 사 버전으로 업데이트 했고요. 고객분 하드를 함부로 뭐 포맷 할 수는 없어서 저희 테스트용 에스에스디 한번 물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포인트 아주 이상적으로 잘 작동하고요. 아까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그리고 노래, 플레이어, 게임, 테스트 다 진행해봤고 다 이상 없이 정상 플레이어 되고 있습니다. 이 해당 컴퓨터의 블루스크린 문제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고객분하고 상의를 했고요. 또 고객분께서 또 저희 지역 내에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조금 더 하루 이틀 한 이, 삼 일 사용을 해보고 나서 판단을 하기로 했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좀 더 블루스크린 코드가 나타난다면 보드 쪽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근데 지금 저희가 테스트를 해보면서 하루 정도 테스트를 했거든요. 하루 정도 테스트 해보면서 별다른 문제는 없었어요. 저희 하드 물려서 테스트할 때도 보통 아이다 육십사 안정성 검사, 뭐 씨피유지, 뭐 벤치마크 테스트, 뭐 시네벤치, 그리고 쓰리디 마크, 그리고 마지막으로 배그까지, 배틀그라운드까지 한 1시간 반 정도 돌려봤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 상태에서 사용을 하셔도 괜찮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혹시 모르기 때문에 고객분하고 이런저런 상의를 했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다행히 그래픽카드가 문제가 아니어서 어, 고객분도 한시름 너무 놓으신 것 같아요. 왜냐면 그래픽카드가 가격이 만만치가 않잖아요. 보통 뭐 한 뭐 이삼십만 원씩 하니까 이제 또 아, 그래픽카드를 바꿔야 되나 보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셨다가 그래픽카드 이상 없다고 말씀드리니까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중고로 피씨를 판매하실 때 판매하신 분이 어, 그래서 삼천육백 정도면 메인보드 바이오스 정도는 업데이트를 하고 판매했으면 더 좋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